15번 풀겠습니다. 연도와 나이의 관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연도를 동그라미라고 하고 소희의 나이를 하트라고 하겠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시면 이게 연도하고 나이는요, 뺀 게 똑같습니다. 뺀 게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에 2000년에 이제 태어난, 그러니까 연도를 이렇게 했을 때 2000년에 태어났다고 해봅시다. 2000년에 태어난 어떤 사람이 있어요. 이제 나이를 우리나라 나이 말고 만 나이로 한번 해봅시다. 만 나이. 그러면 2000년에 태어났는데 2000년에 태어나면 우리나라 나이로는 한 살이겠죠. 태어나면 한 살이니까요. 근데 이제 만으로 따지니까 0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 친구가 2001년도에는 한 살이 됐겠죠. 만으로 한 살 된 거죠. 2002년도에는 두 살이 됐겠죠. 이렇게 가다가 2010년도에는 10년 지났으니까 10살 됐겠죠. 그러면 빼보시면요. 이렇게 빼면 2000년입니다. 이렇게 빼면 2000년인 거죠. 아, 출생 연도가 대충 나오는 거죠. 2000년입니다. 이렇게 빼면 2000년입니다. 즉 얘도 마찬가지예요. 연도에서 소희 나이를 빼면 2022에서 소희 나이를 빼면 2010이 나오거든요. 보시면 또 2025년 3년 지났잖아요. 그럼 나이도 3년이 3살 더 먹었겠죠. 그러니까 15를 빼면 2010이 나옵니다. 이런 규칙이 있는 거죠. 즉 연도에서 소희 나이를 빼면 2010이니까 만약에 연도가 궁금하다면 소희 나이에다가 2010을 더하면 되고요. 소희 나이가 궁금하다면 2010에서 연도에서, 죄송합니다. 연도에서 2010을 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이제 가능하죠. 만약에 연도가 궁금하다면 소희 나이에다가 2010을 더한다든가 이렇게 가면 더하기 2010, 이렇게 오면 빼기 2010인 거죠. 이제 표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빼기 2010을 하면 되니까 20살 되겠죠. 왜냐면은 지금 5년 뒤니까 나이 5살 더 먹었겠죠. 23살 됐네요. 3년 뒤네요. 그럼 2033 이렇게 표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